네, 안녕하세요. 매선생입니다. 오늘은 간단히 지난 관점 리뷰를 하고 어제 유튜브 게시판에 올려드렸던 제 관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84K, 86K 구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어요. 만약에 이 구간이 깨지게 된다면 70K 초반까지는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중간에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구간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한 76K 부근까지 봤는데 그거보다는 살짝 미달해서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94K를 회복을 했지만 다시 또 저항을 받고 현재는 비트코인은 84K 부근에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84K랑 86K 구간이 이탈을 하게 됐었을 때 이 109K 고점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장담을 못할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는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이런 고민을 바탕으로 오늘의 시나리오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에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올려드렸던 관점에 대해서 한번 보자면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삼각수렴 시나리오랑 그리고 플랫 시나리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지금은 개시거래는 저점을 안 깨는 삼각수렴을 말씀드렸는데, 이 저점을 깨는 삼각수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저점을 안 깨는 삼각수렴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저점을 깨는 삼각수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구간에 대해서 삼각수렴을 그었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있어요. 지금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 삼각수렴에 대해서 이탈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가 미달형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됐었을 경우에 이제 이 삼각수렴 이탈하고 있는 이 파동에 대한 목표값 자체는 내부 파동의 0.75 또는 0.125 뭐 이 정도 수준인데요. 그랬을 경우에 저희는 요 구간과 그리고 요 구간에서 대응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1K 구간이랑 그리고 이제 74K 중반 구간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마디가를 그어놓고 난 다음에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러 가자면, 지금 이 81K 구간은 이제 마지막으로 상승을 했었던, 반등을 해줬었던 이제 81K, 81.5K를 살짝 이탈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충분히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74K 구간 자체는 그 정말 중요한 고점 부분이 이전 고점에 대한 이제 중요한 매물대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 또한도 이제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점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요구가 이 지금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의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이제 B파동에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 B파동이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이 구간을 B파동이라고 간주한다면은 이 구간 자체가 지금 A파동으로 찍은 이 구간 자체가 임펄스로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5개 파동으로 나왔고, 이제 이를 그러면 A로 볼 수가 있겠죠. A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를 B, 그 다음에 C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여기에 대한 마디가를 또 한 번 더 찍어보게 되면 1구간이 1대1 비율이 떨어지는 구간이 72K 구간이 되겠네요. 대략적으로 우리가 열어놓을 수 있는 구간, 70K 초반 구간에서 열어놓을 수 있는 구간 자체는 74K 중반에서 이제 72K 구간까지도 가격을 열어놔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삼각형이 맞다고 한다면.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건데 이 구간을 지금 확산형 형태로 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 확산형 구간 자체가 지금 대략적으로 나오고 있는 구간에 대해서 이 삼각수렴을 적용을 시킨다면은 이 마디가의 이 추세선 확산형 형태의 전체적인 추세 강도 맞닿은 부분이 바로 이제 72K, 74K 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만약에 이 삼각수렴이 맞다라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고 그다음 이 구간에서도 한번 대응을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저점을 깨는 삼각수렴 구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점을 깨지 않는 삼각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 삼각형 이 저점을 깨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수렴의 형태를 그어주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각수렴의 시작을 여기서부터 보는 거죠. 지금 살짝 이탈이 나오긴 했는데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이 삼각형이 맞다라고 하면은
추세선을 살짝 이탈해도 상관없어요.
살짝 이탈하더라도 이렇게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는데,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이 BD 라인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추격으로 타든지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그렇게 범위가 크진 않아요. 74, 92, 91, 92 이 정도 위에서 이 BD 라인을 돌파해주고 난 다음에 이 테스트가 올 때 그때 롱 포지션을 진입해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삼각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런 확산형 형태를 따라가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삼각형은 제한 삼각형이라고 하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삼각형을 무제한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이 제한 삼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B파나 4파동에 나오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제한 삼각형, 무제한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중조합에서 Y파, 그리고 삼중조합에서 Z파에 나오게 되는데, 지금 여기 구간 또한 대략적으로 이제 저희가 삼중조합을 볼 수 있거든요. 이 Z파에서 삼각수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맞다라고 하면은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제한 삼각형, 저점을 갱신하는 삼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하자면 이 저점을 깨는 삼각형이라고 한다면은 74K 그리고 81K 부근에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점을 깨지 않는 삼각형이라고 했었을 때는 앞서 말씀드렸었듯이 이 BD 라인을 돌파하는지를 보고 롱 포지션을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삼각 수렴일 경우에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네, 다음은 플랫일 때 이제 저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거는 플랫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기 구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카운팅을 해보게 되면 여기가 ABC, 그리고 이 구간이 지금 ABC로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고, 이게 C파동인 것 같은데 이 C파동이 종결이 되면은 다시 반등을 한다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저점을 깨는 플랫이다, 아니면 저점을 깨지 않는 플랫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 C에 대한 길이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이 C에 대한 길이에 대해서 달라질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여기를 플랫으로 본다고 치면은 여기도 똑같이 플랫이거든요. 이 플랫이라고 치면은 여기에 대한 범위 자체는 대략적으로 여기구나, 아니면 여기거나 아니면 여기 구간이 되겠죠. 그죠? 플랫의 최대 범위는 어찌됐든 1.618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가 어제 이 매선생 게시판에 그 게시글을 올렸을 때는 여기 저점이 안 깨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 카운팅 자체가 5개로 되어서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은 반등을 할 수 있겠다라고 봤습니다. 지금 차트상에서 일단은 미달형은 어느 정도 이제 폐기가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C 범위 자체는 1대1 구간에서 멈추거나 아니면은 이 구간에서 멈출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1대1 구간인 80K 구간 자체는 어떻게 볼 수가 있느냐, 구간이 신뢰를 할 만한 구간이냐에 대해서 조금 차트를 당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간 흔적이 있네요.
지지받고 올라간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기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저점을 깨내게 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었던 74K 그리고 72K 부분에서 지금 플랫의 최대 범위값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저점은 이 형태 자체가 지금 ABC로 올라가고 세개 파동이 나왔고, 여기서도 지금 세개 파동이 지금 나오고 세 번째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얘가 여기서 멈출지 여기서 멈출지는 솔직히 모릅니다. 나올 때마다 이제 지지를 받는지 여부에 따라서 대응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종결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다음 파동은 합리적으로 생각하자면 이제 5개의 파동이 나오게 되겠죠. 3, 3, 5 플랫 자체는 파동 자체가 3개, 3개, 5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리를 하자면, 플랫 파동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달형은 이미 글렀는 것 같고, 지금 저는 이 구간이나 이 구간에서 지지 여부를 보고 난 다음에 대응을 하겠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각수렴이나 아니면 이 플랫이나 전부 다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은 다 겹쳐지는 부분 자체가 부분이 72K에서 74K 그리고 이제 80K, 81K에서 80K 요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도 겹치면서 이제 마디가들도 겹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시나리오를 분석을 해보다 보면은 겹쳐지는 가격 구간대들이 있고, 그 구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지금 어떻게 대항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물론 이제 제가 이전 영상에서 84K와 86K가 깨지게 되면은 70K 초반에서 70K 초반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다 보니 저는 이 구간에 대해서 70K, 74K 부분에 대해서 지금 메인 관점을 좀 가져가려고 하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단기 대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오늘의 시나리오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고점 갱신으로 이어질지 않을지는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단 지금 하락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나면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린 거니까 요 관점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오셔가지고 조금 더 저랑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그 이야기들은 제가 미리 텔레그램 방에는 다 공유를 드렸는데 제가 워낙에 게을러가지고 유튜브를 좀 소홀히 하다 보니까 늦게 올려드리게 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조금이라도 더 궁금하거나 아니면은 아라와 차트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나 저한테 질문할 부분이 있으면 유튜브 댓글이나 텔레그램 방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내일부터 월요일인데 직장인 분들께서는 근무 열심히 하시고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